왕십리와 청량리 어디를 선택할까요? 사연을 볼게요. 실거주 목적이나 우선은 갭으로 사두려고 합니다. 자녀가 곧 태어나는 세 명이 되는 가정입니다. 보고 계신 곳은 래미안 미드카운티, 힐스테이트 청계, 왕십리 자이 이렇게 세 군데인데요. 래미안 미드카운티부터 볼게요. 천구 세대, 이천십팔 년 준공에 삼십사 평 최근 실거래가가 십일억 후반대에서 매물은 십이억 선에 나와 있습니다. 청량리를 대표하는 크레시티와 그리고 답십리를 대표하는 래미안 위브 사이에 있고요. 청량리역과 답십리역을 이용할 수 있으나 두 역과의 거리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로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청계를 볼게요. 이천십팔 년 준공 칠백육십사 세대, 최고가 십오억 중반까지 갔다가 최근에는 십일억 후반에 거래 중입니다. 신답역 초역세권에 있고요. 답십리역까지도 충분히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예요. 다음은 왕십리 자이 칠백십삼 세대 이천십칠 년 준공 십육억까지 갔다가 최근에는 십이억 초중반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사연자분은 신축만 보셨고요. 아이가 곧 태어난다고 하는데요. 학교는 칠 년 뒤에나 간다는 뜻이죠. 칠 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실거주를 안 하고 매도를 하고 갈아탈 수도 있고 실거주를 이 년 하고 갈아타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거리보다는 다른 입지적 요소와 수요 공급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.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상관없이 청량리와 답십리에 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과거에는 아니었지만 지금은 이문 휘경까지 같이 알아볼 겁니다. 여기랑 좀 거리가 있는 답십리 아파트보다는 여기랑 가까운 이문동 신축 아파트가 낫지 않을까? 이런 고민들을 하실 수 있어요. 앞으로 이문 휘경 쪽에 입주가 많죠. 그래서 청량리와 답십리는 이문 휘경 권역과 엮여 있기 때문에 전세가가 입주장 때 한번 출렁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왕십리는 이문 휘경과는 다른 생활권이기 때문에 전세가에 영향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사연자분은 당분간 실거주 예정이 없기 때문에 임대를 맞추고 유지하기에는 왕십리 자이가 더 안정적입니다. 그리고 왕십리 자이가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도보권으로 충분히 상왕십리역과 행당역을 누릴 수 있는 나름 더블 역세권이라는 것도 한 장점이겠죠. 또 하나는 답십리도 너무 좋은 곳이지만 답십리보다는 왕십리가 약간 더 상급지입니다. 그래서 굳이 하나를 고르라면 왕십리 자이에 한 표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사연입니다. 오산역 근처로 출퇴근하고 있고요. 초중고가 밀접해 있는 사 년 이내 신축 아파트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쓰셨고 괄호 열고 구축도 좋아요 라고 하셨어요. 신축도 좋고 구축도 좋고, 아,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구축 중에서도 좀 깨끗한 구축은 괜찮다라고 받아들일게요. 맞나요? 삼십사 평 또는 사십 평대 아파트를 실거주용으로 찾고 있고요. 알아본 곳은 영통 아이파크 캐슬 일 단지, 광교마을 스타클래스, 수지 신복마을 자이 삼 차라고 합니다. 최소 삼십사 평, 이왕이면 사십 평대를 원하시는 걸 보니 이분은 가족 구성원이 네 명 이상일 것으로 예상이 돼요. 먼저 영통 아이파크 캐슬 일 단지를 볼게요. 천칠백팔십삼 세대 이천십구 년에 입주한 신축에 사십일 평이 최근에 십일억에 거래가 되었고 삼십삼 평이 팔억 중후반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여기서 망포역과의 거리는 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초품아는 아니지만 그래도 바로 길 건너에 초등학교가 있어요. 대로 건너편에는 트레이더스가 있는데요. 제가 수원 살 때 여기 참 많이 갔었어요. 거기서 피자랑 긴 빵에 막 불고기 든 그거를 베이크라고 하나요? 그거 참 많이 먹고 살도 참 많이 쪘는데요. 아무튼 그렇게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.
이 트레이더스가 주말에는 줄 서서 들어갈 때마다 저는 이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요. 두 번째는 광교마을 스타클래스 이 단지 이천십일 년 준공에 이백이십 세대, 옆에 일 단지도 있는데 거기와 합쳐도 사백 세대가 조금 안 됩니다. 여기서 신분당선 상현역까지는 오백 미터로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고 초중고가 삼 분 거리 안에 있고 바로 옆에 도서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상현역 근처에 플라자 상가들이 많아서 병원, 음식점, 카페 같은 편의시설들이 잘 되어 있어요. 사십일 평 실거래가 최고가 십억 사천까지 갔다가 구억 선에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수지에 있는 신복마을 자이 삼 차인데요. 여기는 이천칠 년 준공에 사백일 세대 초등학교, 중학교를 품고 있고 신분당선 성복역까지는 일 킬로미터 정도로 약간 거리가 있습니다. 사십 평대는 없고 삼십사 평이 육억 중반 정도 하는데요. 앞에서 말씀드린 영통 아이파크 캐슬과 광교 스타클래스는 팔, 구억씩 하는데 신복마을 자이는 육억 중반, 가격 차이가 좀 있죠. 저는 일단 신복마을 자이는 제외시키겠습니다. 나머지 둘 중에 고를 텐데요. 영통 아이파크 캐슬은 역과의 거리가 조금 아쉽고 광교 스타클래스는 세대수가 아쉬워요. 그래서 비슷한 가격대에 세대수와 역과의 거리를 상충할 수 있고 이분이 원하는 초중고 접근성을 다 봤을 때 제가 대안으로 찾은 곳은 바로 광교 호수마을 호반 서밋입니다. 여기는 조망에 따라 가격이 차이가 좀 나는데요. 호수뷰가 아닌 매물은 최근에 구억 삼천, 구억 사천에 거래가 되었어요. 아이파크 캐슬과 광교 스타클래스와 비교하셨을 때 아파트 규모나 역과의 거리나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가요? 사연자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에 간략하게 개인의 상황과 아파트 이름 세 개 정도만 적어주시면 선별해서 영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